아, 뭐 시작하자마자 눈 감으라 그래.
자, 오늘은 이제 비케이님이 보지 못했던 처음 보는 시계를 제가 이렇게 드릴 거예요.
오, 오, 진짜?
자,
내가 한 번도 못 봤어?
어, 한 번도 못 보신 시계요.
와,
자, 이제 눈을 뜨세요.
오!
자, 시계가 하나 보이죠?
네네네. 와, 이거 보이세요? 아니, 보이나? 일단 제가 먼저 볼게요, 여러분.
음.
오, 이 티파니 블루. 티파니만 들어가면은 막 난리가 나는 색깔 아닙니까? 파슬. 오? 파슬?
어, 파슬이에요.
아, 이거 뭐 더 비싼 시계인 줄 알았는데. 와, 오, 너무, 너무 이뻐요.
아, 너무 이뻐요?
한, 한 삼십육 밀리미터?
어, 삼십팔 밀리미터요.
삼십팔 밀리미터.
네, 삼십팔 밀리미터.
오, 너무 이뻐요, 여러분. 제가 한번 차보겠습니다.
꽤 나가세요.
어, 들어간대?
어? 거의 맞아? 거의?
어우, 꽉 끼어요.
꽉 껴. 그치?
어, 멋있네요.
어, 멋있다.
이거 설마,
설마 뭐.
설마 이거 형이 디자인.
어, 오늘 제가 비케이님한테 드린 시계는요, 제가 다니는 회사죠. 파슬에서 만든 헤리티지라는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작년 가을에 출시한 제품이고요. 사십이 밀리미터짜리랑 삼십팔 밀리미터짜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가지고 나온 이 시계, 이 아이스 블루 컬러죠. 어, 그냥 편의상 티파니 블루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티파니 블루 컬러는 이월 십오일에 출시한 따끈따끈한 녀석이죠. 어, 그리고, 어, 제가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좀 부끄럽긴 하지만 제가 이 디자인에 참여한 제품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와, 나 진짜 이 형이 진짜 디자이너가 맞나 했거든, 맨날. 와, 근데 이런, 이런 시계를 만드는 형이구나. 양파, 양파 같은 형이야, 이 형.
<laughs> 양파 같은. 어, 일단 그 시계에 대해서 딱 느낀 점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냥 막연하게 예쁘다라는 것보다도.
일단은 시계의 색깔이 너무 세련됐어요.
음, 음. 아, 세련됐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느끼는 파슬의 시계 감성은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약간 우드톤이 많이 들어간.
음. 아, 너무 옛날 거다.
네.
어, 비케이님이 우드톤 얘기하셨을 때 여러 가지 생각으로 좀 머리가 복잡해졌었는데요. 어, 저희가 이천 년대 그 후반부터 우드톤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근데 아직도 그 우드톤을 생각하시는 걸 보니까 브랜드의 이미지라는 게 상당히 무섭구나라는 거를 느꼈고,
일단 이 시계의 색깔이 티파니 블루 이 색깔이 너무 고급져요.
음, 그거
근데 그 안에 인덱스들이 너무 깔끔하게 처리가 잘 돼 있고, 근데 이 인덱스들이 설마 혹시 또, 와.
네. 음. 아, 슈퍼루미노바. 아, 슈퍼루미노바의 야광도료를 저희가, 어, 사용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것도 일부러 이렇게 조명을 해주신 것 같은데, 형이 조명 밑에다가 이거를 보면, 보잖아요?
음, 음, 음.
더 이뻐요.
좀 이건 뭐 내 자랑이 될 수도 있는데, 그 티파니, 아, <laughs> 그 티파니 블루 있지?
이때까지 많이 한 것 같은데요, 계속. 네네.
어? 그 티파니 블루.
네.
어, 제가 만든 거예요.
아니, 진짜로. 그, 아, 저는 자랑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아, 아.
<laughs> 여기에는 여러 가지 비결이 있어요. 어, 첫 번째로는 다이얼 컬러에 있어요. 티파니 블루 컬러를 흉내를 낸 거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여기에 들어간 텍스처는 sunburst라는 텍스처인데 이제 해가 이렇게 쫙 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의 텍스처예요. 근데 이 텍스처를 정말 절제해 가면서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시계를 어떤 각도에 놓고 보더라도 진하게 보이는 부분이 없어요. 그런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급스러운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 다이얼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사파이어 크리스탈은 빛을 반사시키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단짝 친구로 에이알 코팅이라는 거를 쓰거든요. 이걸 빛 반사 방지 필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거를 크리스탈 바닥면에 싹 입힌 거예요. 그래서 매우 뛰어난 가독성을 도와주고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제 더블 커브 크리스탈을 사용했어요. 어, 그래서 distortion이 없는, 그 왜곡 현상이 없는 그런 뛰어난 장점을 가지고 있죠. 어, 보통 싱글 돔 크리스탈 같은 경우는 이 시계를 눕혀서 봤을 때 요 이제 엣지 방향에 distortion이 생겨요. 왜곡 현상이 생겨서 뭔가 이렇게 좀 돋보기로 뭔가 잘못 보는 듯한 그런 왜곡 현상이 나타나는데 얘는 그런 거를 원천적으로 차단한 거죠. 사이즈 뭐 이런 거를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어, 얘는 사십이 밀리미터짜리랑 삼십팔 밀리미터짜리가 있는데 어, 지금 제가 가지고 온 건 삼십팔 밀리미터짜리예요. 이거는 이제 포지셔닝을 여성용에 맞춰서 나온 거긴 하지만, 근데 사실 삼십팔 밀리미터짜리를 어, 저희 같은 한국 사람들이 차기에는 사이즈가 정말 어, 알맞아요. 특히 남성분들에게. 여성분들이 차기에는 조금 이제 크죠, 사이즈가 사실. Lug to lug는 사십오 밀리미터예요. 두께는 십삼 밀리미터가 나가는데 중심점이 십삼 밀리미터고 가장자리로 가면 갈수록 얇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 피부로 느껴지는 그 체감 두께는 한 십이 밀리미터 정도가 된다. 그리고 러그의 너비는 이십 밀리미터고요. 버클의 너비는 십팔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quick release pin이 달려있어요. 이거는 뭐 파슬 전체 라인업의 전매 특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되어 있다고 그랬죠. 하지만 뒷백의 exhibition case back은 어, 미네랄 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방수는 아쉽게도 오십 미터밖에 지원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크게 문제될 정도는 아니다 라는 거죠.
그리고 전 두 번째로는 파셀 또 소비자의 생각으로는 항상 좀 되게 가벼웠거든요.
음. 음.
오, 근데 이건 무게감도 있고 좀 그 뭐 좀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냥 제가 일반 지금 제 시계랑 이렇게 들었을 때도, 아, 그래도, 그래도 이 무게가 확실히 나가고, 그리고 이 밴드의 퀄리티도 제가 파슬을 너무 오랫동안 못 봤나 봐요.
아, 너무 급이 너무 차이 난다. <laughs> 어. 음. 음, 어, 비케이님이 묵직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유는 하나예요. 이 밴드, 여기에 쓰인 밴드에는 속이 꽉 찬 통메탈로 만들었어요. 이게 지금 이백구십오 불에 팔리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사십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사이에 팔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비슷한 가격대에서 볼 수 있는 세이코라든지 시티즌이라든지 이런 시계들을 보면 속이 비어있는 메탈 밴드를 쓸 때가 많아요. 근데 정말 쉽게 말씀드리면 빵이라고 우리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속이 꽉 찬 빵이랑 공갈빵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갈빵은 속이 비어 있잖아요. 얘는 그냥 빵이에요. 속이 꽉 찬 빵. 그리고 버클도 마찬가지예요. 버클. 제가 옛날에 시스타 천, 어, 그 모델 리뷰할 때 뭐라 그랬어요? 버클이 좀 아쉽다. 다른 건 다 잘 만들었어요. 통메탈로 다 잘 만들었는데 버클이 너무, 하, 너무 싼마이야. 그 철판을 접어서 만든 그런 방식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진짜 통메탈로 딱딱하게 두껍게 만들었어요. 이것도 상당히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죠.
어, 재팬 무브먼트라고 들었고.
그래서 네, 저 미요타 팔이일오라는 무브먼트를 쓰긴 했는데 일본에서 만든 미요타 팔이일오라는 중급 무브먼트를 사용했어요. 육 비트의 escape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사십이 시간의 power reserve를 탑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킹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해킹 기능이라는 거는 시간 조정 시 초침이 멈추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리고 이건 제가 쓰는 표현인데 제가 밀고 있는 표현이에요. 손밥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크라운을 돌려가지고 태엽을 감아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탑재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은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이 베젤도 혹시 새로운 다른 디자인이 있나요?
음.
아니면은 이, 이 한 종류로만 나오나요?
지금은 저거 하나예요.
이거 하나.
그거 하나예요.
그리고 이 색깔은 다른 색깔들이 있나요?
네. 색깔, 어, 그럼요. 색깔이 있죠. 다양한 색상이 있어요. 그리고 뭐 투톤도 있고 다 나와요.
남자, 여자 모델로 다 나오는 건가요?
어, 남자 거, 여자 거.
아, 그럼 여자 모델은 좀 더 작은, 이게 여자 거예요.
그게 여자 겁니다. 예, 그게 여자 거예요.
삼십팔인데 한국 여자 그 조금 클 수도 있겠네요.
삼십팔인데. 이게 작게 크죠. 어, 많이 크죠.
이미 출시됐으니까 어때요?
음.
반응이 어때요?
아직 몰라요. 왜냐면 십오 일 날 출시했어요. 그래서 정말 며칠 안 됐어요.
아, 제가 근데 아쉬운 점은,
음. 그런 거 좋아. 아쉬운 점.
아쉬운 점은 이 이제 데이트가
음. 음. 음.
너무 폰트가 너무 얇다.
그거는 이제 무브먼트에 달려있는 데이트 폰트는 저희 건들 수가 없어요.
아,
웬만하면 못 건드려요. 왜냐면 그걸 만약에 건든다면 그래서 커스텀으로 다 바꿔야 돼요.
음,
다 그게 돈이기 때문에 미요타 그 무브먼트에 원래 박혀있는 그 폰트 그대로 쓴 거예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하죠. 어, 제가 이제 내부자니까 이 시계의 히스토리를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시계의 근원, 근본은 파슬 스위스라는 데 있어요. 이천십사 년쯤에 파슬 그룹이 정말 잘 나갈 때 더 성장하기 위해서 두 가지 사업에 손을 뻗어요. 하나가 웨어러블, 스마트워치 쪽에 손을 뻗고요. 그리고 하나는 스위스 시계 시장에 뛰어들게 됩니다. 뭐 파슬 그룹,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파슬 그룹은 상당히 커요. 그리고 예전부터 스위스의 그 제조 시설을 갖추고 있었어요. 쉽게 얘기하면 버버리 같은 거, 예전에 버버리 파슬에서 만들었었고, 그리고 파슬이 조디악이라는 그 스위스 브랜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조 기반이 스위스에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디자인팀도 스위스에 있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엠포리오 아르마니 있잖아요. 엠포리오 아르마니도 사실 어, 홍콩 독수리라는 오명이 있지만 스위스에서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위스 엔티마라는 도시에 오피스가 있죠. 그래서 기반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스위스 시장에 들어가는 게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에스티피라는 무브먼트 컴퍼니를 삽니다. 그러면서 이천십사 년에 스위스 프로젝트라는 걸 시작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파슬 스위스라는 브랜드를 론칭하고 엠포리오 아르마니 스위스 메이드도 만들어요. 거기다가 버버리 같은 경우는 뭐 예전부터 스위스에서 만들긴 했지만 좀 상급 버전 브리튼이라는 또 라인업을 출시합니다. 그래서 이 시계의 근원은 파슬 스위스예요. 파슬 스위스가 가지고 있던 디자인을 그대로 계승한 거죠. 이게 무슨 소린가 싶으실 텐데 저희가 한 삼, 사 년 정도 파슬 스위스를 하다가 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바뀌어요. 그때 이제 제가 소속되어 있는 팀의 우두머리가 파슬 스위스를 도맡게 된 거죠. 그때 저도 그 팀에 합류해가지고 한 육 개월 정도 일을 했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어, 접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파슬 스위스의 자료를 제가 다 가지고 있었던 거고요. 그 매니저가 어, 몇 년에 거쳐서 이 파슬 스위스를 염가 버전으로 만드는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걸 시즌 때마다 가지고 나왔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어, 승인을 받아서 작년에 출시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걸 염가 버전으로 가지고 오면서 제가 이거를 손을 댄 거죠. 염가 버전으로. 그래서 다이얼도 손보고 케이스도 손보고 여러 가지 부분을 손을 본 거죠. 근데 단점을 말씀드린다면 저기 이제 미요타 무브먼트잖아요. 이렇게 한번 흔들어 보세요. 그리고 딱 놓으세요. 막 이렇게 흔들다가 딱 한번 딱 놓으세요.
아, 들려요.
막 돌죠.
네.
어, 공회전을 해요. 저게 한쪽으로 돌 때만 태엽을 감거든요. 그 감고 나서의 반동으로 공회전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유독 심한 애들이 있어요.
음, 알아요.
얘가 그 중에 하나예요. 그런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 공회전이니까 제가 어렸을 때가 추억이 나는데, 제가 어렸을 때, 아, 그때 타미 힐피거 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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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고, 고등학교 입학 선물로 그 친구 아버지가 시계를 이제 선물로 이렇게 주셨는데, 근데 그 이제 학교 간다고 뛰어가는데 내 심장 소리도 들리고 막 숨을 허헉대는데 이 시계 돌아가는 그 소리가, 로터 돌아가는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는 거예요.
음. 로터 돌아가는 소리가. 아.
근데 나는 그게 그때는 멋있었어. 멋있다고 생각했어.
<laughs>
왜냐면 다른 애들은 다 전자시계인데 나만, 나만 이게 돌아가는 소리가 나니까 일부러 막 흔들어서 막 어렸을 때 막 그랬었거든요.
음. 아, 그럼 멋있지, 그럼. 그렇죠, 그렇죠. 어.
이게, 이게 복잡해서 시계가 그런 소리가 난다라고 생각해서 좀 더 나, 내 생각에는 멋있게 보였던 그 세컨 돌아가는 것도 되게 부드럽게 잘 돌아가는 것 같고.
그리고 저게 이제 디자인적으로 조금 더 말씀드린다면 세컨 핸드가 정말 길어요. 그래서 거의 그 끝에 벽을 긁고 가는 것처럼 보이죠.
맞아. 음,
그리고 저게 재밌는 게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 double curve, double dome crystal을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다이얼도 돔이 져 있어요. 근데 세컨 핸드 끝에를 보세요.
음,
세컨 핸드 끝에를 보면 굽어져 있어요, 밑으로.
음. 그렇네. 이렇게 돼 있네.
그쵸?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서야 되는데, 어?
아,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딱 서야 되는데,
항상 파슬에서 느꼈던 단점, 마지막 단점이라고 하면은 여기 지금 베젤은 반짝반짝 거리거든요.
음, 음,
근데 밴드 부분이 항상 스틸 밴드가 그 광택이 좀 항상 아쉬워요.
음, 광택이 없어서?
네.
근데 그거는 제가 광택이 있죠.
왜냐면 옆으로 보면은 광택이 있어요. 나는 이 광택을 여기다가도 넣었잖아요.
근데 그, 음.
근데 그게, 그게, 와, 분명히 뭐 돈이 좀 더 들어가겠죠.
아니에요. 광택이 제일 싼 거예요.
아, 진짜요? 근데 왜 광택을 안 넣을까요?
어, 광택이 제일 싸요. 그게 이제 필드 워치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광택을 안 낸 거야. 최소화한 거야.
아니, 근데 형이, 형이 이게 디자인했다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너무 시계가 일단 달라 보여.
음.
저는 하나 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저를 통해서 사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디스카운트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어, 이 정도에서 음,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도 제가 또 다음에 조금 더 딥하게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디자인한 시계를 가지고 나와서 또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프라임타임의 준이었습니다.
프라임타임의 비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